안녕하세요. 에이펙옥션 대표 정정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하철 5호선 영등포 시장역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이거 영등포 시장역으로부터 도보 1, 2분 거리에 갈 수 있는 초역세권 물건입니다. 이거 영등포 시장역 주변에는 영업시설, 상업시설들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등포의 가장 대표 상권인 타임스퀘어가 위치하고 있고, 영등포 먹자골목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데 젊은 청춘들이 많이 모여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곳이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차역과 지하철 1호선이 존재하고 있는 영등포역까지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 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영등포 시장역으로부터 두 정거장만 가면은 여의도까지 충분히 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곳은 여의도에 직장을 둔 젊은 직장인들이 베드타운으로서 아주 선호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의 추천 경매 물건은 지상 6층 건물로 오피스텔과 다가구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호실수만 무려 38개를 가지고 있는데 모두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공실 없이 임차인만 꽉 채운다라면 월 2,400만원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우수한 물건입니다. 임대 수익도 참 매력적이지만 더욱 매력적인 부분은 본건은 현재 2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의 경매가 시작됩니다. 지난 97 부동산 대책 이후로 서울에 있는 다가구 주택 대출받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다가구 주택이나 다중주택의 경우 주택 면적이 전체 연면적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50% 이상인 경우 반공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나오는 대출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의 경매 물건의 가장 최대 장점, 대출 가능합니다. 신탁 대출을 활용한다면 낙찰 가격의 90%까지 대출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 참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데 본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경매 물건 보러 가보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오늘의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 기본 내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1만 9955번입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6가 38-1번지입니다. 본건의 감정 가격은 63억 8,011만 3,900원입니다. 본건은 현재 2회 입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64%인 40억 1,327만 3천원입니다. 따라서 입찰 보증금은 최저 입찰가의 10%인 4억 832만 7,300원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 92.8평, 건물 면적 298.1평, 제시의 면적으로 25.8평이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기업은행 근저당권에 기한 임의경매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찰일은 2026년 1월 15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진행됩니다. 등기부 등본 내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소유권 보존 등기는 2018년 11월 29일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018년 12월 6일 기업은행의 근저당권입니다. 등기부 등본에는 근저당권 1건, 임차권 30건, 가압류 1건, 압류 1건, 따라서 등기부상의 총 채무액은 72억 500만 원입니다. 본건을 낙찰받았을 때 인수되는 등기부상 권리는 없으며 모든 근저당권은 말소가 가능합니다. 건축물 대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용도 지역은 준공업지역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6층 건물로 건폐율은 58.61%, 용적률 240.79%입니다. 건물의 구성도는 지하 2층 계단실 및 주차장, 지하 1층 계단실 및 창고, 1층 사무소 및 오피스텔, 2층에서 3층은 오피스텔, 4층에서 6층은 다가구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현재 위반 건축물에 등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1층에 16제곱미터가 위반 건축물로 불법 증축되어 현재 이행강제금 부과되고 있는데 저희가 영등포구청에 문의 결과 이행강제금은 정확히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추측해 보건대 약 200만원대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차장은 기계식 14대, 5개 세대로 총 17대를 가지고 있으며 엘리베이터까지 갖춰져 있는 물건입니다. 층별 구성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지하 2층 주차장 및 계단실 41.44평, 지하 1층 주차장 및 창고 24.84평, 1층 근린시설 및 계단실 11.5평, 현재 사무실 1개호와 원룸 1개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 오피스텔 51.76평, 원룸 7가구, 3층 오피스텔 51.76평, 원룸 7가구, 4층 다가구주택 40.38평, 원룸 7가구, 5층 다가구주택 40.38평, 원룸 7가구, 6층 다가구주택 36.04평, 원룸 7가구, 그리고 옥탑에 원룸 9.2평, 1.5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어서 총 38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층에서 6층까지 모든 호실이 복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건의 말소 기준권리는 2018년 12월 6일 기업은행의 근저당권입니다. 말소 기준권리보다 빠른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낙찰자가 인수하는 임차인의 보증금은 전혀 없습니다. 본건은 총 38개 호실을 가지고 있는데 36명의 임차인이 권리신고 및 배당 신청을 완료하였습니다. 권리신고를 하지 않는 호실은 102호, 606호 2개 호실인데 공실인 걸로 추정이 됩니다. 등기부 등본에 무려 30명의 임차인이 임차권 설정 등기를 하였는데 이처럼 임차권 등기 설정만으로도 권리신고를 한 것으로 간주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최우선 변제금 대상이 되는 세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권리일인 2018년 12월 6일 기준 서울시의 경우 보증금 1억 1천만 원 이하 3,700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207호, 403호, 505호 총 3개 호실이 최우선 변제금 대상입니다. 그런데 본건의 경우 은행의 채권 최고액과 임차인의 보증금 합계가 무려 85억 6천만 원입니다. 따라서 최저 입찰가 기준으로 봤을 때 무려 45억 원의 임차인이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시켰던 물건 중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보는 사례인데 아무래도 임차인의 명도 저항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고 명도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건물의 외부 모습, 내부 모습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본 물건은 2018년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현재 한 7년 정도 지난 건물인데 신축급 건물 못지않게 깔끔한 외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외장지는 대리석 재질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 층고가 굉장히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옆에 건물에 비해서 훨씬 높은데 본 건물은 전용 면적 5.7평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복층만 전용 2.2평 정도 가지고 있어서 임차인들이 편안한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본 건물 앞에 8m 이면도를 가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임차인들이 생활했을 때 개방감이 있는지 살펴보겠는데요. 이 건물의 현관이 있는 쪽이 북향인데 지금 북향 쪽으로 앞에 가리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안에 생활하신 임차인들 충분히 개방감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후면부 쪽이 남향 부분인데 남향 쪽에서도 전혀 가리는 것 없이 햇살을 충분히 하루 종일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한번 뒤쪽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면부, 뒷면부를 보고 있습니다. 바로 뒷면부에는 큰 건물이 없고 단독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햇살이 하루 종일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임차인들 아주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건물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 지하철 5호선 영등포 시청역으로부터 도보 1, 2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초역세권 물건인데 지하철 두 정거장만 가면은 여의도까지 갈 수가 있는 거리입니다. 따라서 여의도에도 많은 오피스텔들이 있긴 한데 비싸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저렴한 물건을 찾는 분들이 이곳을 가장 선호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더군다나 여기에 살고 있는 임차인들 주변의 생활 인프라가 너무 잘 구축되어 있는데 타임스퀘어, 영등포 먹자골목, 그리고 기차역 영등포역, 지하철 1호선 영등포역까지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 내에 있거든요. 그래서 임차인들 생활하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건물의 세부적인 부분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건물은 총 주차장 17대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5개의 세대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에 기계실 주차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2층에 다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은 여기 1층에 근린생활시설 사무소가 위치하고 있는 걸로 나오는데 현관문 좌측에 별도의 현관 출입문이 있잖아요. 전용 면적 7.3평의 사무소가 있는데 현재는 공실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안에 내부는 어두워서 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무소 바로 옆에 우편함이 있는데 우편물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호실이 보이고 있네요. 대략적으로 한 7개 호실 정도의 우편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데 아마 여기에는 지금 현재는 거주는 하고 있지 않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우편함 좌측에 택배 보관함이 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전기 계량기 단자함에 혹시 단전된 세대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는데 일단 102호 근린생활 사무소로 쓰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 부분에 전기가 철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기 계량기가 철거된 세대가 하나 보이고 있는데 401호가 철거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도면에 나와 있지 않는 101호가 존재하는데 어디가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1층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내부에 들어오자마자 제 눈에 들어오는 것은 이 천장 높이인데요. 지금 굉장히 층고가 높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층이 복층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높은 건데, 자, 이 건물 보통 다른 건물에도 복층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걸 볼 수가 있는데 층고가 낮아서 임차인 생활하는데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데 이 건물은 층고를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복층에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걸 그 임차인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 갖춰져 있는데 이 엘리베이터 위에 분위기 있는 센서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센서등 옆에 모니터가 보이는데 아무래도 저기는 CCTV 모니터인 것 같은데 현재 작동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보면은 101호에 있는 임차인이 권리신고를 한 걸로 일단 나와 있는데 101호 위치가 애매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별도의 출입문 하나가 101호란 표시가 되어 있네요. 바깥으로 나가는 출입문 같은데 이 뒤쪽 부분에 별도의 호실이 존재하고 있네요. 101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호실은 써있지 않은데 저희가 건축물 대장에 보면은 16제곱미터가 위반 건축물 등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바로 이 101호 부분이 불법 증축한 부분입니다. 이행강제금 부과되고 있는데 저희가 확인 결과 정확한 금액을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다만 제가 추정해보건대 약 200만 원대의 이행강제금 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호실 옆에 별도의 보일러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일러실 문이 잠겨 있네요. 본 건물은 6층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요. 현재 여기는 6층까지 운행 가능한데 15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 제가 보통 1층에서 옥상까지 올라가면서 하나하나 살펴보는데 여기는 워낙 높이가 있기 때문에 옥상에서 1층까지 내려오면서 하나하나 하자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옥상에도 별도의 호실이 하나 존재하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으로 향하는 문인데요. 지금 여기에 옥상에 올라오자마자 눈에 띄는 게 하나 있네.
지금 태양광 설비가 여기가 되어 있네요. 나름대로 이 설비 이용해서 여기에 전기를 공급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에 701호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호실 표시는 되어 있지 않지만은 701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만 무려 9.2평에 해당되거든요. 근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불법 증축되어 있는 게 분명한데 이 부분은 위반 건축물에 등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태양광 설비 아래에 잔디밭처럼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별도로 흙이 지금 존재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흙이 있는 경우 약간 옥상에 누수 위험도 있는데 잘 처리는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에 배수구도 별도로 존재하고 있고 6층임에도 불구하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다른 건물들이 다 아래에 내려다 보이고 있네요. 저기에 초등학교가 보이고 있고 나머지 주변에 모든 환경들 다 건물들이 다 보이고 시야가 확 트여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옥상 전체적으로 방수 상태는 확인할 수가 없는데 태양광 아래에 흙이 깔려 있고 잡풀들이 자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나중에 화단을 만들 것인지 아니면 다 없애고 깔끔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701호 남향 부분에 별도의 테라스 공간이 존재하고 있는 걸로 일단 보이고 우측 부분에 약간의 옥상 공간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옥상 부분 확인해 보았고요. 이제 내부 들어가서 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자, 옥상 계단참인데 여기에 화분이라든가 개인 가재도구들이 조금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건물이 그 복층 구조로 굉장히 층고가 높기 때문에 계단부터가 굉장히 가파르게 되어 있고, 제 모습이 왜곡되어 보일 것 같습니다. 여기는 6층입니다. 6층은 601호에서 607호까지 총 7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전용 면적을 살펴보면 1호 라인 6.5평, 2호 라인 5.7평, 3호 라인 5.7평, 4호 라인 5.7평, 5호 라인 5.7평, 6호 라인 5.7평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1호 라인만 전용 6.5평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모두 5.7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부의 복층 구조의 전용 면적 2.2평 정도 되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 복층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임차인들이 거기에서 침대 생활을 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도 센서 등이 건물 분위기에 맞춰서 잘 갖춰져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건물 안쪽에 별도의 보일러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일러실 문이 잠겨 있어서 내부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6층의 특징 하나가 여기에는 휴게 공간으로 허가를 받았는데 주거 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5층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계단참에 수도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5층의 수도 계량기인데 보통 서울에 나와 있는 지금 경매 물건들 다 다중주택이 다 주를 이루고 있는데 이 물건은 특이하게도 4층에서 5층, 6층 모두 다가구 주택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다가구 주택은 다 공용으로 수도를 쓰는 게 아니고 각 세대별로 수도요금이 분리돼서 부과되고 있는데 수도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5층입니다. 5층 또한 501호에서 507호까지 모두 7개 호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을 살펴보면 6층과 똑같은데 1호 라인 6.5평, 2호 라인 5.7평, 3호 라인 5.7평, 4호 라인 5.7평, 5호 라인 5.7평, 6호 라인 5.7평, 7호 라인 5.7평. 자, 이 건물은 2층에서 6층까지 모두 동일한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두 복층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5층에는 임차인들의 개인 짐들이 복도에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복도 안쪽에 별도의 보일러실이 존재하고 있는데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잠겨 있어서 도시가스 공급 제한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벽면 상태를 보면은 보통 다른 건물도 보면 타일로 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에는 지금 6층, 5층 다 타일이 아니고 별도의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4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4층입니다. 4층 또한 401호에서 407호까지 총 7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전용 면적은 5.7평이 주를 이루고 1호 라인만 6.5평입니다. 여기도 안쪽에 보일러실이 다분히 잠겨 있네요. 일단 옥상에서 지금 4층까지 내려왔는데 벽면에 어떤 미세한 균열 하나 없이 아주 튼튼하게 잘 지어진 건물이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무엇보다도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건물 자체가 아주 시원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아주 잘 지어진 건물입니다. 그리고 청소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데 최근까지도 이 건물 내부 다 청소를 하고 있었던 걸로 생각이 듭니다. 다음 3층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3층입니다. 3층 또한 301호에서 307호까지 총 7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의 특징 하나가 2층에서 6층까지 모두 호실별로 전용 면적이 똑같이 적용되고 있는데 5.7평이 주를 이루고 1호 라인만 6.3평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여기가 4층, 5층, 6층과 다른 부분은 4층, 5층, 6층은 다가구 주택으로 허가를 받은 부분이고 2층과 3층은 오피스텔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자, 4층에서 3층 내려왔는데 가장 큰 차이점 하나가 눈에 보이고 있네요. 4층에 비해서 이 3층의 중간 복도가 훨씬 더 넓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4층과 다른 점 한 부분이 보이고 있는데 4층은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벽면이. 타일도 굉장히 고급 타일을 썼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매지 처리도 깔끔하게 다 되어 있고 흠잡을 데 없이 잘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복도 안쪽에 보일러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역시 잠겨 있습니다.
다음 2층 내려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2층에서 3층 올라가는 계단참에 수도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2층입니다. 2층 또한 201호에서 207호까지 총 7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고 전용 면적 1호 라인만 6.3평이고 나머지는 5.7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복도 사이즈가 좀 넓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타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건물 내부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정말 건물 지을 때 신경 써서 잘 지어진 건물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다시 이제 원점으로 1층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 지상 부분 살펴보았고요. 이 건물은 지하 1층, 지하 2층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한번 내부 내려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 지하 1층과 지하 2층은 어떤 호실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지하 1층인데 지하 1층 계단 내려오자마자 현관문 하나가 보이는데 별도의 호실 표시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현황도상 여기를 확인해 봤더니 창고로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 안에 임차인도 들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지하 2층 내려가 보겠는데 지금 벽면이 굉장히 층고가 높다는 걸 다시 한번 실감할 수가 있고요. 벽면 상태 확인해 보았더니 약간의 곰팡이가 살며시 끼어 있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에 또 별도의 출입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은 기계실 주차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출입구 들어오자마자 좌측과 우측에 조그마한 구멍이 뚫려 있는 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두워서 내부를 볼 수가 없는데, 자, 안에 들어왔는데 별도의 어떤 가재도구 없이 하나의 창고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이 공간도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반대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넓은 구조로 되어 있네요. 아, 아깝다. 충분히 이 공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별도의 출입문을 달고 물론 창고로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요즘 뮤지션들이 음악실 또는 녹음실을 찾는 경우가 많은데 지하이기 때문에 소음 걱정도 없고 별도의 룸을 만들어서 그런 분들한테 임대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느낌도 드네요. 자, 그리고 기계실 주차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물 외부, 내부 하나하나 살펴보았는데 어때, 마음에 드셨나요? 자, 이 물건이 마음에 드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본 물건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일단 장점을 먼저 살펴보면, 일단 첫 번째 장점, 본 물건은 지하철 5호선 영등포 시장역으로부터 도보 1, 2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주 초초 역세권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온 어떤 물건보다도 우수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장점으로 본 물건은 38개 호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호실수가 많을수록 임대 수익은 훨씬 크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 본 물건은 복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실내 전용 면적이 5.7평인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 2.2평 정도의 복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층고가 높기 때문에 키 큰 성인이 아니라면 충분히 그 안에서도 침대 생활 또는 여러 가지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점으로 본 물건은 현재 2회 입찰되어 감정가 대비 64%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충분히 떨어진 만큼 나름대로 매력적인 요소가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장점으로 본 물건은 신탁 대출이 충분히 가능한 물건입니다. 감정가의 80% 또는 낙찰 가격이 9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이 물건은 연면적에서 주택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50% 미만, 즉 근린생활시설 부분이 50% 이상입니다. 따라서 방공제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낙찰 가격이 90%가 대출이 가능합니다. 자, 대출 지렛대 활용하셔서 이 물건 관심 가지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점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 본 물건은 2018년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경매에 나오는 물건들이 대다수 2020년에서 2021년, 22년 사이에 지어진 건물들이 많은데 이에 비해서 이게 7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내부 또는 외부 다 살펴보았는데 전혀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잘 지어진 건물이고 관리 또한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 본 물건은 위반 건축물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현재 1층 부분에 101호로 추정이 되는데 약 16제곱미터가 불법 증축되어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이행강제금을 추정할 수 없지만 제 판단으로는 200만 원대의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고 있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수익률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본 물건은 총 38개 호실을 가지고 있는데 대다수 5.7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 1개 호실이 6.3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다 복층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월세 계산했을 때 대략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65에서 70만 원 정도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공실 없이 임차인 꽉 채운다면 월 2,400만 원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 와서 확인해 본 결과 지하 1층에 별도의 창고 공간을 가지고 있고 또 지하 2층에도 창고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두 개가 존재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공간을 활용해서 임차인 드릴 계획까지 전달하면 좀 더 수익을 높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에이펙옥션은 부동산 경매 컨설팅 전문 기업입니다. 평소에 시간이 없어 경매 공부를 할 수 없는 분, 그리고 경매가 어려워 왠지 경매 투자가 망설여지시는 분, 그리고 믿고 신뢰할 만한 컨설팅 업체를 찾고 계시는 분, 저희 에이펙옥션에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좋은 물건, 좋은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